네, 여러분 최정과 샤천쿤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아, 최정 선수가 아, 어제 정말 너무 멋진 경기를 펼쳤잖아요. 여러분 아, 보시면서 아마 아, 진짜 최정 대단하다 막 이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오랜만에 최정이 세계대회에서 어, 멋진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아, 뭐 멋진 모습을 안 보여준 게 아니고 시합이 없어서 못 보여준 것 뿐입니다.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어, 근데 진짜 아, 최정이 확실히 another level, 레벨이라는 걸 이번에 확실히 보여줬죠. 그러니까 여자 선수하고의 경기에서는 정말 최정이 얼마나 잘 두는지를 그냥 느끼게 되는데, 아, 이게 중국이 그렇게 자랑하던 저홍이가 뭐 숨도 못 쉬고 그냥 어제 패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저도 야, 진짜 최정이 세긴 세구나. 그러니까 남자 선수라들하고만 두는 걸 자꾸 요즘 보다 보니까 남자 선수라고 두면 뭐 누구랑 둬도 그냥 뭐 오 대 오 아니면은 뭐 오십 퍼센트밖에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 뭐 그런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여자 선수랑 두는 걸 딱 보니까 어우, 차원이 다르다 <laughs> 막 이런 느낌이 예, 들었습니다. 그만큼 최정이 진짜 잘 두는 어, 선수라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어, 샤천쿤 선수와의 대결인데요. 샤천쿤 선수는 뭐 예, 중국 갑조리그 아, 이지명급 선수니까 굉장히 잘 두는 선수죠. 아, 지금 초반에 완전 난전인데 여기 걸치니까 이걸 뭐 두 칸 둘 수 있죠. 요즘 많이 두는 수니까. 예. 근데 이걸 두 칸 뒀을 때 여기를 두기는 좀 그런 거죠. 왜냐면 이 돌이 있다 보니까 이걸 두면은 좀 세게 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여기 뭐 여기 이거 두, 두고 여기 둘 때 이거 늘어버릴 것 같아요. 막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압박을 하면은 싫다는 거죠. 이거 최정 입장에서. 예, 그러니까 여기를 뒀을 때 아예 이쪽을 둔 거거든요. 어떻게 둘 건지 물어보겠다. 만약에 이쪽으로 이렇게 다가서면은 여기 입구자 두고 받을 때 이렇게 넘어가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 돌이 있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이 두는 수가 여기를 이렇게 어깨를 짚는 건데, 그럼 이거 두고 이거 밀 때 여길 늘고요. 이렇게 많이 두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넘는 수. 요, 요렇게 되는 게 보통인데 이걸 안 두고 아예 이렇게 둔 거는 넘겨줄 마음이 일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샤천쿤은. 어딜 넘으려고 그러냐 지금. 어? 어? 최정한테 지금 어딜 넘으려고 그래 막 이런 거예요. 어, 샤천쿤이 참고로 최정보단 두 살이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길 지금 벌렸는데 처음부터 어, 뭐, 예, 또 들어왔어요. 예, 뭐 그냥 어, 한번 해보자 이건데, 어, 최정한테 이렇게 해보자 하다가 망한 선수들 참 많습니다. 예, 참 일일이 열거하기가 좀 민망하긴 한데 <laughs> 예, 최정한테 예, 한번 해보자고 했다가 예, 망신당한 남자들 많다는 거 다들 아시죠 뭐 여러분. 예. 자, 지금 두 칸 벌렸네요. 여기가 지금 눈목자가 특이한데 최정이 이쪽을 해놓으니까 이제 여기를 제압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샤천쿤이 여기서도 이거 좀 두 칸 벌린 걸로는 원래는 여기를 붙이는 게 거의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입구자까지 되어 있어서 이게 붙이는 수가 좋은 수거든요. 네, 너무 여, 너무 여기 둘 것 같은데 이걸 안 두고 이쪽으로 왔다가 이거 좀 뛰었습니다. 예, 최정이 지금 뭐 무조건 싸우겠다는 얘기죠. 지금 이거는 그냥 다 밀어버릴 것 같아요. 쭉 밀고 여기 두 점 공격할 것 같은데. 예, 분위기는 뭐 거의, 거의 그렇죠. 예, 최정이 지금 밀면서. 예, 이거 지금 쉬어가면은 여기 뭐 이거 조-, 딱 좋은데? 예, 여기 딱 좋은 거 아닙니까? 이 자리가 너무 지금 좋은 것 같은데 저는? 예, 여기 지금 밭전자도 요 입구자가 있어서 짤 수가 없고 이쪽도 지금 나갈 수가 없으면, 야, 귀까지 챙겼는데 버리겠다는 얘기예요? 너무 크지 않나요 이거? 호구 쳐서 받아야 되나? 어, 너무, 너무 커 보이는데? 이쪽 이거 다 잡히면? 아무리 여기 땡겼다고 도, 아, 움직이는구나. 야, 근데 움직이는 건 좀 욕심 아니냐? 이렇게까지 하고? 끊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예, 이으면은 여기 꽉 이어버려. 이거 이으, 이거 이으면 어떻게, 여기 늘어도 되나요? 어, 이었어요. 지금 최정은 죽었다는 얘기죠, 지금. 수상전, 아, 이건 여기 지금 쌍립 뜨면은, 야, 지금 여기 샤천쿤 이거 막아서 수상전 가겠다는 얘기네요?
I'm so good at killing people with
이거 어떻게, 누가 이긴 거예요, 수상전이? 이거는 이었다.
like I only kill people with arrow. I think I'm the only good character
어, 이걸 밀었는데, 이거 막으면?
Cuz like in deathmatch I can't kill anyone with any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젖힐 거 아니야, 여기를. 아니, 수상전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 끼웠다. 이거를 이렇게 이어주면 여기 끼워가지고 이게 죽었어도 이쪽을 갖다가 두 점을 자르면 이거는 백이 잘 됐죠. 아, 근데 여기를 끼웠다는 얘기는 이걸 치면은, 아니, 이걸 위로 치면 안 되나, 이게? 위로 치면 이거 둘 때 이거 이으면? 여기를 단수 치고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되잖아요. 이게 수상전이 될 리가 있나요? 이거, 이거 두면 넘어서 안 되는 거고? 그럼 이걸 젖혀야 되는데 이거 입고 여기 둘 때 느낌으로는 무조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수상전?
No, I like I don't know.
예, 지금 백의 수가 너무 없지 않나요? 아니, 뭐 이거 한 방에 끝나려고 그러냐, 바둑이? 자, 막았습니다. 어, 지금 최정은 끝났다는 거죠. <laughs> 뭐 다 죽었, 어디로 꼼짝, 어디로 움직이려고 그러냐? 꼬, 어? 꾸물꾸물거리지 말란 얘기죠. 아, 요렇게 두는 수가 있어. 요 단수 치는 게 자충이다. 관계 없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최정은. 여기를 잇겠다는 얘기죠, 밑에를. 예, 이게 수가, 어, 여기 단수가 없는 게 수상전 약간 득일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대동소이 같은데 여기 지금 젖히면 막았다. 이으면? 이으면 여기 받을 때 여기 밑에 붙이면은 죽은 거 아닌가요? 아, 버, 그렇죠? 지금 여기가 손을 뺐는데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여기 두면은
Always Fighting
설마 이걸로도 죽은 건 아니겠지? 아, 이걸로도 죽었어? 아, 이게 뭐야? 아, 이거는 <laughs> 뭐야, 이걸로도 양자충으로 죽었네. 아, 그렇다면은 샤천쿤이 너무 무리했죠? 자, 근데 이게 싸바르는 거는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너무 악술 둬가지고 이거 다 죽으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예. 여하튼 지금 손을 뺐습니다. 예, 지금 죽었어요. 아니, 근데 여기 뭐 밭전자 씌우니까 그냥 끈 다 죽냐? <laughs> 어떻게.
어? 아니, 그러니까 최정이 힘 한 번 쓰니까 다 죽어버리는데? 어. 아니, 근데 느낌상으로는 되게 무리 같았어요. 이게 뭐가, 뭐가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진짜로 다 죽어버렸네. 이거 젖혔죠. 아예 깔끔하게. 뒷맛 없애게. 요거 다 내 집이니까. 여기 두면은 백도 이쪽, 근데 백이 원래 기본적으로 여기 챙긴 게 많아가지고 집이, 집으로는 할만해요. 할만한데, 어? 이건 또 뭐냐?
Forty-four at
끊으면 여기를 잇고 싸우겠다는 얘기죠. 이거 이으면 끊겠다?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오! 조금 찝찝하네?
I almost died but I happy.
어, 조금 찝찝해요. 예, 붙여야 될 것 같고. 이거는 하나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예, 지금 여기 나와서 끊으면 안 되잖아요. 받아야 되고. 그럼 받으면 수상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예, 이거 늘었습니다. 지금 뚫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어, 끊고. 아, 먼저 끼우는 수가 있어요? 아, 이게 묘수인 것 같다? 그러면 이거 뚫을 수가 있네? 어, 이게 묘수야. 아, 아니네. 아, 그치, 그치. 어, 있고. 에이, 잡았네. 아, 여기는 다 조이긴 당해야 되겠네요. 단수치고. 어쩔 수 없네. 예, 요거 끼운 거는 오히려 악수네요. 예, 최정이 이건 잘못 뒀네요, 오히려. 이거 막, 이거 저, 예, 이거 잡고, 조이기는 당할 수밖에 없는데, 아, 생각보다 백이 잘 됐어요. 예, 잘 되긴 잘 되는데, 아, 이게 최정이 또 이걸 끼운 게 되는 줄 알았더니 이게 보태준 수야, 약간. 예.
No, no, no.
그래도 바둑이 좋겠지 뭐. 이거 다 잡았는데. 예, 설마. 그죠? 예, 이거 지금 다 잡았으니까.
Like they see where
맞고. 아니, 여기가, 아, 아까 전에 여기서 최정이 이걸 끼웠잖아요.
I have
이게 지금 되는 줄, 저도 되는 줄 알았는데, 이거 둔 다음에 이걸 두면은 따내면 뚫어서 지금 관통이에요. 이 끼우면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여기 끊으니까 이거는 망한 건데, 백이. 이게 여기를 두면은 여기를 끼울 수가 있어요. <laughs> 예, 그리고 여기 둘 때 이거 따내면은 이거 따낼 때 단수가 돼가지고 이거는 오히려 수가 안 되죠. 다 죽어요. 그러니까 최정이 애초에 여기서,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은, 아, 저 근데 여기는 샤천군이 잘 뒀는데 최정이 너무 심했네. 지금 여기 이거 저, 이거 젖혀 있고요. 여기 받을 때 이거를 무조건 하나 했어야 돼요. 여기를. 이건 절대 선수인데. 예, 요렇게 해두고 이것까지 해뒀어야 돼. 이렇게. 그러면은 아까 같이 쪼이기 안 당하거든요. 예, 지금 이렇게 두면 그냥 뭐 더위 던져야 되는 상황인데, 어, 막상 이거는 여기 조이기가 돼가지고 많이 추격했습니다. 지금 샤천군이. 더군다나 최정이 지금 여기 끄는 수가 완전히 <laughs> 이거 완전 끼운 수가 완전 떡수야 이거. 아, 이거는 진짜 심하, 이건 심했다, 심했어. 그냥 여기 이어야 되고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자, 이렇게 두면 되죠. 근데 여기가 끼워, 이걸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를 끼워 넣어준 거니까 엄청 손해본 거죠 지금. 어, 그래도 워낙에 유리했기 때문에 바둑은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막았습니다. 이거 지금 압박, 여기 압박을 밀었다. 최정, 그러니까 요쪽 좌우 집보다는 귀 두 개에다가 여기 하변이 워낙 크다는 거예요. 지금 최정 입장에서. 아, 요것도 안 해놨다 이거죠. 약간 두 집 득 같다. 예. 이런, 이것, 이것도. 근데 이건 최정이 젖혀이면 어차피 안 받았을 테니까. 예. 받고. 여기는 둬야 될 것 같네요. 아, 이거 아주 그냥 이쪽 저쪽 끝내기를 다 하는데, 예, 여기 지금 최정이 젖혀버렸죠. 예. 지금 이건 이렇게 받아버리면 아무것도, 왜냐면 여기를 젖혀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상황은.
Oh shit.
이거는 이렇게 눌러버리면은,
I haven't died yet at all.
예, 지금 여기 입구 짝 갔는데 이거는 여기를 늘면 이거 붙여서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밀어놓은 수가 엄청 좋은데요? 이거 두면 단수 치고 이을 때 이거 이어버리면 이게 곰마잖아요? 이게 슬슬 늘어버리면 요돌이 지금 계속 곰마니까. 아니 근데 여기가 워낙 커 집이.
I didn't
예, 감당이 안 돼. 아. 여-, 여기가 감당이 안 돼요. 아, 던졌네? <laughs> 예, 많이 졌다고 보고 던졌네. 이게 여기서 지금 하고 초반에 다 때려 죽이니까 결국 바둑은 안 되는군요. 아, 진짜 최정 샤천쿤의 무리수를 갖다가 그냥 아예 한 방으로 그냥 박살을 내버리는데, 아, 최정의 이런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자, 여러분 최정과 아, 중국의 샤천쿤 선수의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